이십일 번으로 가보도록 하죠. 이십일 번에 보시면요. 아, 이거 조금 어렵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. x가 생각해봐. 사의 삼분의 일 승이고요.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야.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? 근데 이 상태에서 내가 구해야 될 게 뭐냐면요. 어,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를 구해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여기까지는 되시겠죠? 이거, 이거 많은 고민하지 마세요. 그냥 단순히 생각해봐. 요거 언제 사가 돼? 세 번 곱했을 때 사가 되지. 그냥 단순하거든요. 요거 여기 넣으시면 돼요. 이게 제일 간단해요. 진짜 제일 간단하거든요. 그러니까 얘를 뭐냐면요. A라고 문자를 잡았다 치잖아? 얘는 A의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러니까 A 더하기 A분의 일인 상황이야. 그거 계산할 거거든요, 단순하게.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안 할게요, 진짜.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, 요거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육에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. 딱 이것만 계산할 겁니다. 여기까지 어려운 거 아니시죠? X자리에 그냥 그걸 넣은 것 뿐이에요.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이거요. 여기 장, 여기 계산해야 되거든요. 봐봐. 이거 세제곱. 곱셈 공식이에요. 세제곱에 그 다음에 더하기 삼에 얘 두 개 이거 하나거든요. 그럼 여기서 A 하나 나와요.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여기가 A가 나올 거고요. 맞지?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더하기 삼에 A 한 개에 얘가 두 개 있을 거야. 그럼 여기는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삼 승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애가 육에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 이렇게 딱 돼요. 그러면 이제 무슨 생각하고 싶은 거냐면요. 여기서 사실은 이게 너무 규칙적인 문제라서 여기는 이아이 있죠. 얘가 삼으로 묶으면요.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돼 있는 애거든요. 얘랑 이 이랑 한번 딱 곱해지면은 얘랑 날아가 버려요. 그래서 남는 건 사실상 뭐밖에 안 남는다? A의 세제곱에 플러스 A 마이너스 삼에 그 다음에 더하기 오 이거밖에 안 남아요. 생각해봐. A 세제곱이잖아. 얘가 세제곱 시키면 사였죠? 그러니까 얘가 사고요. 얘가 사분의 일인 상황이야. 그래서 곱하기 이를 적용시키면요. 팔, 삼, 팔하고 오를 해서 십삼 나오실 거예요. 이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서 이게 이분의 이십육, 이십칠 이렇게 정리가 되시겠네요.